들어서면 출발하겠습니다. 레츠런 파크 제주 오경주 천 미터 여덟 마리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에 삼 번마 안쪽으로 일 번마가 초반 선두 앞섭니다. 바깥쪽으로 육 번, 오 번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는 일 번마 노건사상과 바깥쪽 삼 번마 예의주시 두 마리 앞서고 있고 외곽 쪽으로 빠르게 팔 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, 오 번, 팔 번 싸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팔 번마 아, 지성감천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바깥쪽 튀어나왔던 팔 번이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두 이끕니다. 삼 번마 이 위까지 오 번 아, 무주여제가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팔 번은 이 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에는 삼 번마 예의주시와 바깥쪽에는 오 번마 무지여제는 이 위상, 그 뒤에서 사 번마 예언자가 사 위로 안쪽으로 일 번마 노건사랑 따라붙고 있고 이 번과 칠 번 가장 뒤에서 육 번 따라붙으면서 이제 선두 팔 번은 사 코너 선행하고 결승하는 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팔 번마 지성감천이 이 마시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. 안쪽 치고 나오는 삼 번마 예의주시와 오 번마 무지여제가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팔 번 이제 어려운 선두 이끕니다. 삼 번마 예의주시 역주가 붙으면서 삼 번이 따라붙고 팔 번이 다시 거리 좁히면서 삼 번과 팔 번 싸움이 이어지고 있고 일 번, 오 번, 이 번, 사 번 네 마리는 이, 삼 안쪽 일 번마 노건사랑 역주도 돋보이고 바깥쪽으로 이 번마 가을잔치 사 번마 예언자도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팔 번, 이 번, 사 번 바깥쪽 사 번마 예언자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외곽쪽 치고 나는 사 번이 선두로 나섭니다. 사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이 번마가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사 번, 이 번, 팔 번, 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네 마리의 선두 접전을 치렀습니다.